안녕하세요. 항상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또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이 쿠페아를 제가 어, 이렇게 봄에 심었는데요. 이 쿠페아가 요즘 아주 급성장을 하면서 또 꽃도 지금 한 두 번째, 세 번째 이렇게 활짝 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고요. 작지만 참 예뻐요. 예, 피는가 하면 또 지기도 하고 피기도 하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어, 꽃이 많이 이렇게 피어주니까 항상 이렇게 꽃이 있고요. 잎도 이렇게 어, 초, 진초록이 아주 윤기가 나면서 잎도 참 예쁩니다. 이거는 예, 햇빛을 참 좋아해요. 햇빛을 좋아하고 제가 또 오늘도 햇빛을 좀 보여주고 물도 주고 이래서 이제 이게 또 더 아주 지금 신이 나게 이렇게 예, 피고 이래 있는데요. 햇빛과 물을 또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제 가을까지는, 봄에서 가을까지는 항상 촉촉하게 화분을 이제 흙을 촉촉하게 유지를 시켜주면 좋고요. 그리고 뭐 땡볕에 내놓지 말라고 이렇게도 하는데, 저는 이거 그 그늘로 들여본 적이 없어요. 그냥 그냥 빛에 놔, 놔뒀어요. 진종일 빛이 비치지는 않는 그런 이제 환경이지만, 그래도 뭐 한 하루 다섯 시간 내지 일곱 시간은 햇빛을 봅니다. 햇빛을 보고, 햇빛을 보니까 예, 이렇게 급성장을 하고요. 예, 엄청 예쁩니다요. 이게 한 육십 센티미터까지 큰다고 하네요. 지금은 이거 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지금은 이제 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크면 내년에는 정말 육십 센티미터가 될 것 같아요.
아열대 지방 이제 식물이라서요. 어, 십 도 이상 유지를 해주고 최저. 그리고 이제 겨울에는 어, 십육 도, 이십오 도가 적정 온도인데 최저 온도를 십 도 이상 유지하고요. 겨울에는 이제 실내에서 키워야 합니다. 실내에서 키우고 창가에 햇빛을 항상 보게 그렇게 해 주어야 합니다. 그리고 물도 물론 좋아는 하지만 이제 저도 이제 요 배수가 잘 되게끔 이렇게 심었는데요. 배수가 잘 되는 흙으로 심었는데요. 그리고 배수가 잘 되는 흙으로 심으면서 물은 자주 주고 이렇게 해야 이 뿌리가 건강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 쿠페아가 삽목이, 저, 저도 삽목을 이제 어, 뭐 아이가 크지도 않은데 막 이 개체수를 늘리고 싶어서 삽목을 했잖아요. 그랬더니 삽목이 이제 삽목을 했는 영상도 올려져 있는데요. 삽목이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삽목이들도 이렇게 어, 참 건강하게 이렇게 잘 크고 있죠. 그리고 이제 여기, 여기에 이제 여기를 잘랐어요. 예, 분지를 하려고 잘랐어요. 그러니까 이제 순을 쳐준 거죠, 여기를요. 그랬더니 가지들이 여기저기서 막 튀어나와서 이렇게 큽니다. 요 아이도 이제 쿠페아 삽목을 오월 십일 날 했네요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칠월 십일이 지금 안 됐죠. 그거 오, 그건 두 달 이제 삽목한 지 두 달에 뿌리도 나고 이렇게 많이 이제 화분에다 옮겨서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뭐 제대로죠. 제대로고 건강하고. 그리고 요 삽목이들도 햇빛을 일단 이제 이렇게 화분에다 옮겨 심으면 햇빛을 이제 요 모주랑 같이 햇빛을 많이 보여주고, 가능하면 많이 보여주고, 요것도 이제 요 분지를 하려고 여기를 순치기를 했죠. 순치기를 해서 이렇게 가지들이 더 많이 나왔어요. 참 건강하죠.
세 개인데 요 또 하나 있습니다. 또 하나 있어 가지고 요 아이도 여기를 분지를 해 가지고 어, 삼, 여기 순을 쳐 가지고 이제 이렇게 분지가 되었어요. 요 위에도, 어, 위에도 조금 여기를 또 여기 또 꼬집었어요. <laughs> 여기도 또 꼬집어 가지고 이제 꼬집고 이렇게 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, 예, 가지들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요런 아이가 또 요런 아이가 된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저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 모르겠어요. 꽃이 피는 것이 너무 즐겁습니다. 예, 날만 새면 밤에도 이제 요 상태로 피어 있습니다. 밤이라서 이제 꽃이 지는 것이 아니고요. 요 상태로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피어 있고 이제 또 질 꽃은 지고 또 어, 하루 정도 꽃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하루 정도 있고 또, 또 지고 또 옆에서 또 피고 뭐 이렇게, 이렇게 많이 피니까 피고 지고 이거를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하니까 꽃이 항상 있는 거예요. 너무 예뻐요. 작고도 요 아주 그냥 연보라, 예, 보라보라하고 요게 참 예쁩니다. 잎도 예쁘고 나무 수형도 예쁘고 아주 반질반질하니 윤기가 흐르고 그렇게 예쁘네요. 네, 오늘은 <laughs> 여기 쿠페아 일 년에 아홉 번 핀다는 쿠페아를 제가 이거 꽃이 이제 요즘 잘 피어서 잘 성장을 하고 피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, 요 쿠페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길러보세요. 너무나 재미가 있어요. 삽목도 잘 되고 꽃도 잘 피고, 예, 참 즐거워요. 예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